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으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선보다는 악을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하기가 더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악보다는 선에 속해야 합니다. 오늘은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첫 번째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짓이 없는 사랑입니다. 인간의 사랑은 조건이지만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거짓이 없습니다. 그러나 악을 미워하지 않는 자는 거짓에 속한 것이기에 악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에 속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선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서로 우애하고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서로에 대한 배려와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성실하게 게으르지 않게 온 마음을 다해 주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소망이 있는 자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환난과 박해가 와도 참고 인내하며 기도에 항상 힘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들을 섬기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은 믿는 자들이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입니다. 또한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는 것도 부지 중에 손님을 대접하여 하나님을 대접한 아브라함처럼 하늘에 쌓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세상은 악한 자가 판을 치고 불의한 자들이 잘 되고 형통한 것처럼 보이기에 믿는 자들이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잠깐 하나님의 허락일 뿐 영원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영원한 심판에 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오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 즉 거룩에 이르는 삶입니다. 이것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